고난주간 매일 아침 말씀 2024년 3월 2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받아 먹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나누시는 가운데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입니까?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서로 다른 사람들을 의심하며 다투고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가장 놀라고 가장 당황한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으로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이것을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대로 예수님을 배반하고 돌이킬 수 없는 길로 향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돈을 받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팔지는 않았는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모두가 다 도망을 칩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라는 어린 여자 종의 질문에 나는 그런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저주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는 다른 누군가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얼마든지 배반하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의 그 자리에서 가룟 유다에게 떡과 잔을 나눠주시며 이것을 받아 먹고 너를 위해 찢기고 너를 위해 피 흘린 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통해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고 맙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고 계십니다. 나의 살과 피를 받아 먹으라. 그리고 나와 함께 살자 말씀하십니다. 더 늦기 전에 십자가 앞으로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고 계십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 나의 살과 피를 통해 생명을 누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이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배반의 자리에서 십자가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